그러면 얼굴 박수 준비하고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이 양손을 쫙 뻗어서 장풍을 저한테 쏴주시면 제가 여기서 곧바로 서부사 이동으로 넘어갑니다. 자, 장풍. 자, 얼굴 박수 준비. 하나, 둘, 셋. 그렇지요. 근데 어떻게 다섯 분밖에 안 계신 것 같다. 다시. 자, 얼굴 박수 준비. 하나, 둘. 아직 아니었슈. 언니는 성질이 급하구만. 자, 저는 충청도요. 자, 얼굴 박수 준비. 하나, 둘, 셋. 어이구, 깜짝이야, 심장. 자, 갑니다. 천천히. 시작. 머리, 머리, 짝, 짝. 귀, 귀, 짝, 짝. 눈, 눈, 짝, 짝. 코, 코, 짝, 짝. 이, 이, 짝, 짝. 혀, 혀, 짝, 짝. 머리, 짝, 귀, 짝, 눈, 짝, 코, 짝, 입, 짝, 혀, 짝. 머리, 귀, 눈, 코, 입, 혀, 짝, 짝. 까짓거 뭐, 까짓거. 별거 아니네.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자, 그렇다면은 이제 시동이 슬슬 걸리니까 조금 달려야지. 그렇다고 우리가 20km로 가면 언제가 이놈의 세상을, 그지? 그러니까 한꺼번에 갑자기 이 사람이 흥분을 한 거야. 90km. 20km 가다가 갑자기 90km. 자, 우리가 90km 가려면, 왜냐면 말을 얘는 되는데 말이 빨리 안 나와. 그러니까 침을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면 이게 치매 예방이래. 그리고 앞 사람을 보세요. 옆 사람, 옆 사람. 자, 보시면서 어떻게 하나? 시작. 어떻게? 이렇게 부하고 이렇게 주둥이가 나오니까 이뻐요? 안 이뻐? 자, 이제 준비되셨어요? 자, 그러면 90km, 90km 갑니다. 자, 긴장하시고 막 빨리 가는 거야. 빨리 가는 거야. 자, 얼굴 박수 준비. 하나, 둘, 셋. 시작. 머리, 머리, 자, 자, 귀, 귀, 자, 자, 눈, 눈, 자, 자, 코, 코, 자, 자, 입, 입, 자, 자, 혀, 혀, 자, 자, 머리, 자, 귀, 자, 눈, 자, 코, 자, 입, 자, 혀, 자, 머리, 귀, 눈, 코, 입, 혀, 자, 자. 아니, 저는 또 여태까지 제가 39살 살면서, 저 39이에요. 39살 살면서 눈이 여기 없는 사람 처음 봤다. 어? 자, 눈이 거기 없는 사람 처음 봤어. 자, 그러면